친구야, 너 혹시 성장판이 닫히면 키 안 큰다는 말 들어봤지? 그 말 진짜야. 오늘은 성장판이 뭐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딱 정리해줄게. 성장판이란, 성장판은 말 그대로 뼈가 자라는 판, 쉽게 말하면 뼈 끝부분에 있는 키 성장 공장이야. 우리 몸에는 어깨, 팔꿈치, 손목, 손가락, 척추, 골반, 허벅지, 정강이, 발목, 발 뒤꿈치 같은 데마다 이 성장판이 다 있어. 이 안에는 부드러운 연골 조직이 들어있는데 여기서 세포들이 열심히 분열하고 자라면서 점점 단단한 뼈로 바뀌는 거야. 이 과정을 골화라고 부르고 이게 바로 우리가 키가 크는 원리야. 근데 이 성장판이 영원히 열려있는 건 아니야. 사춘기가 오면 성장 호르몬이 늘어나면서 연골이 점점 딱딱한 뼈로 바뀌어. 그럼 세포가 더 이상 분열을 하지 못하니까 키 성장이 멈추는 거지. 보통 여자는 중이에서 중삼, 약 십사 세에서 십오 세, 남자는 고일에서 고이, 약 십육 세에서 십팔 세쯤 성장판이 닫힌다고 보면 돼. 물론 사람마다 유전, 영양, 운동, 질병에 따라 차이는 있어. 성장판 검사로 가장 정확한 방법은 엑스레이 검사야. 왼손 손목을 찍어서 뼈 모양, 크기, 밀도, 성장판, 융합 정도를 보는 거야. 이걸로 뼈 나이를 확인하지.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 천구백오십구 년에 스탠퍼드대에서 만든 그룰리히 파일 방법이야. 손목 사진을 아틀라스 이미지랑 비교해서 현재 성장 단계를 판정하는 방식이야. 초음파로 본다고 하는 곳도 있지만 솔직히 말해서 정확도는 엑스레이가 훨씬 높아. 성장판 검사로 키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해. 베일리 핀노 방법이라는 걸로 현재 뼈 나이를 기준으로 최종 신장을 예측할 수 있거든. 다만 플러스 마이너스 육 개월 정도 오차가 있어. 어릴 때는 예측이 좀 어렵고 사춘기 직전쯤 돼야 꽤 정확하게 나와. 근데 질병이나 호르몬 문제, 영양 불균형이 있으면 예측이 틀릴 수도 있어. 예를 들어 갑상선 기능 저하나 성장 호르몬 결핍 같은 경우 말이야. 성장판은 연골이라 진짜 약해. 운동하다가 무릎, 발목, 손목을 다치면 성장판이 손상이 될 수 있어. 그럼 그 부위 성장이 멈출 수도 있거든. 그래서 성장기에는 무리한 운동 금지, 부상 시 바로 병원. 이게 진짜 중요해. 성장판 자극에 좋은 운동은, 성장판은 자극이 있어야 활발히 움직여. 특히 점프 운동이 최고야. 줄넘기, 전신에 자극을 주고 다리 성장판에 자극을 줘. 하루에 십 분에서 십오 분 꾸준히 하면 좋아. 농구나 배구, 점프 동작으로 다리뼈 성장판을 자극시켜줘. 수영, 관절에 부담 없이 전신의 균형적인 성장을 도와. 스트레칭, 혈류 개선과 척추, 다리 유연성의 향상이 돼. 유산소 운동, 성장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줘. 운동은 꾸준히, 하지만 무리 없이 적당히 해야 돼. 성장판 발달에 좋은 음식은, 성장판의 세포 분열과 골화 과정에서는 충분한 영양 공급이 필수인데 성장판이 잘 자라려면 균형 잡힌 식단이 제일 중요해. 제일 먼저 줄이면 좋은 게 인스턴트, 탄산음료는 성장판의 적이야. 적. 단백질, 세포 성장의 기본 재료가 돼. 대표적인 음식은 달걀, 두부, 콩, 닭가슴살, 생선. 칼슘과 비타민 디, 뼈 형성과 골화를 촉진시켜줘. 대표적인 음식은 우유, 연어, 두부, 시금치, 버섯, 미역.
비타민 A, C, B군, 세포 대사, 호르몬 분비에 도움이 돼. 대표적인 음식은 당근, 키위, 귤, 딸기, 사과. 아연과 철분, 세포 분열 및 단백질 합성에 좋아. 대표적인 음식은 육류, 해산물, 견과류. 핵심은 균형 잡힌 식단이야. 특정 영양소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성장에 방해가 될 수 있어. 성장판이 좋아하는 생활 습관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이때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나와. 그래서 여덟 시간 숙면은 필수야. 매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햇빛 쬐기, 비타민 D를 생성해 줄 수 있어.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성장 호르몬 분비를 방해해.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 균형 잡힌 체중 유지. 너무 말라도 너무 쪄도 성장판에 안 좋아. 정리하면 성장판은 키 성장의 핵심 엔진이야. 다치기 전까지 꾸준한 운동, 충분한 영양, 숙면과 스트레스 관리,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성장판은 최선을 다해서 네 아이를 키워줄 거야. 그리고 나 유튜브 하는 거 알지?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잊지 마.